네, 비후성 심근병증에서 급사를 하는 경우가 다른 병들보다 많다는 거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급사를 한다는 건 아닙니다. 비후성 심근병증은 인구의 오백 명당 한 명 정도이기 때문에 뭐 비교적 드문 병 중에 하나로 할 수가 있죠. 하지만 급사를 당하는 경우는 굉장히 치명적인 경우이기 때문에, 어, 그리고 주로 급사를 하는 분들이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아니고 대부분 젊은 사람들입니다. 십 대, 이십 대. 제가 아는, 어, 한 친구는 중학생인데 지방에서 저녁 먹고 난 뒤에 나와서 조깅을 하러 이제 운동을 하다가 갑자기 쓰러져서 급사를 할 상황에 처했는데 뒤에서 같이 조깅하던, 어, 분이 그 지역에 있는 대학병원에 있는 간호사였습니다. 그래서 바로 심폐소생술을 해서 살려내서 지금 멀쩡하게 지금 대학 이제 졸업해서 취직한다고 얼마 전에 제가 만났고요. 또 한 분은 지하철을 이제 도착해서 지하철 계단을 막 뛰어 올라가서 딱 탔는데 거기서 바로 쓰러져서 급사를 할 상황에 처했는데 마침 그 지하철에 그 전날 술을 많이 드신 내과 원장님께서 운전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지하철 타고 가시려고 타셨습니다. 그래서 바로 옆에서 쓰러지니까 거기서 이제 심폐소생술에서 멀쩡히 살아서 지금 십 년째 저한테 다니시고 있고 삽입형 제세동기 넣어서 지금 직장생활 하시면서 잘 사시는 분도 있습니다. 이렇게 아주 드라마틱하게 아주 굉장히 운 좋게 살아남으신 분들이 전체 급사 환자, 비후성 심근증으로 인한 급사 환자들에서 일 퍼센트 내지 이 퍼센트. 그럼 나머지 구십팔에서 구십구 퍼센트는 대부분 다, 다 사망하고 지금 여기 안 계신다는 것이죠. 뭐 실제로도 병원에 잘 다니시다가도 연락이 안 돼서 연락해보면 뭐 사망하셨다는 분도 꽤 있기 때문에 이 비후성 심근증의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비교적 젊은 나이에 항상 활동할 이런 분들이 이제 급사를 한다는 건데, 자, 어떤 분들이 그러면 많이 할까요? 자, 첫 번째는 지금까지 나와 있는 많은 연구들에 비하면, 통하면 첫 번째는 젊은 사람들이 연세 드신 분들보다 훨씬 더 급사를 많이 합니다. 그 원인은 뭐 확실히 밝혀져 있지 않지만 아무래도 젊은 분들이 나이 드신 분들에 비해서 활동량이 많습니다. 활동량이. 그 증상이 별로 없기 때문에 뭐 술도 마셔야 되죠. 스트레스도 많죠. 싸울 일도 많죠. 흥분할 일도 많기 때문에 더욱더 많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에서 급사가 더 많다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유전자 변이가 양성이 확실히 나온 경우에는 더 그 급사할 확률이 높고요.
집안에 가계도에서 오십 세 이전에 젊은 나이에 급사하신 분이 한 분이라도 있다면 본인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자, 그거 아셔야 되고요. 네 번째는 근육이 두꺼우면 두꺼울수록, 특히 이 근육이 삼 센티미터 이상 두꺼우신 분, 이런 분들은 급사의 확률이 확실히 더 올라간다고 되어 있고요. 심장 근육이 두꺼워진 부분, 위치가 피가 나가는 부분을 막고 있어서 우리 피가 나갈 때 굉장히 이 압력이 올라가는 부분들, 이런 분들도 급사의 확률이 높습니다. 또 하나는 부정맥, 치명적인 부정맥. 우리가 운동부하 검사나 이십사 시간 심전도 검사를 했을 때 아주 치명적으로 보는 부정맥이 있습니다. 특히 심실빈맥이란 거, 또 심실세동, 이런 것들은 굉장히 치명적인 부정맥인데, 이런 것들이 발견된 분들, 이런 분들도 굉장히 위험성이 크고요. 한 번이라도 실신한 병력이 있는 분들, 술 먹고 쓰러져 가지고 정신은 거 빼고 그런 거 아니고 그냥 가만히 잘 있다가 갑자기 정신을 팍 쓰러지는 분들, 이런 실신한 병력이 한 번이라도 있는 분들, 또 운동을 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혈압이 올라갑니다. 올라가는데 급사를 하시는 분들 보면 운동을 시켜보면 갑자기 혈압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이런 분들, 제가 말씀드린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 중에 한 가지라도 가지고 있는 분들은, 뭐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 더 위험하겠죠. 급사의 위험성이 높은 비후성 심근증 환자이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의하고 상의를 하시고, 이 보험이 된다면 이 삽입형 제세동기, 피부 밑에 심어놓는 이런 삽입형 제세동기가 있는데 굉장히 비싼, 어, 기구입니다. 보통 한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하는데, 정부에서 이런 위험성이 있는 분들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 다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크게 경제적인 부담 없이 시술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시술을 받으셔야지만이 급사하지 않고 이제 평생 큰 문제 없이 사실 수가 있기 때문에, 급사에 대한 말씀은 제가 오늘 드린 말씀들을 잘 한번 들어보시고 본인이 거기에 해당되실 때는 한 번쯤 꼭 정밀 검사를 해 보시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.